안녕하세요 여러분, 마 부자입니다. 따뜻한 책 리뷰의 시간입니다. 오늘 함께 나눌 책은 블로그 글쓰기는 어떻게 삶의 무기가 되었나입니다. 블로그 글쓰기가 단순한 취미를 넘어 우리의 생활과 사고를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? 이런 궁금증을 해결해줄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책은 블로그를 시작하려는 사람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동시에 희망과 용기를 북돋아주는 책입니다. 제목만 봐도 직관적으로 알 수 있듯 글쓰기와 블로그가 단순한 취미를 넘어 삶의 중요한 도구가 될 수 있음을 강조합니다. 블로그는 남들을 위한 공간이 아니라 나 자신과의 대화를 위한 공간이라는 사실. 이 문장을 읽은 뒤 저는 글을 쓸 때 더 이상 이 글을 읽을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? 를 먼저 고민하지 않기로 했습니다. 대신 글을 쓰며 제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고 제가 진정으로 하고 싶은 말을 담는 데 집중하기로 했습니다. 책의 저자들은 단순히 글쓰기의 기술이나 블로그 운영법을 소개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. 대신 그들이 직접 경험한 블로그 글쓰기의 과정을 통해 나도 글을 쓸 수 있을까? 라는 의문을 가진 이들에게 용기를 주고 누구나 자신의 이야기를 글로 풀어나갈 수 있음을 확신시켜줍니다. 특히 저자들이 강조하는 메시지는 블로그의 독자는 바로 나 자신이라는 점입니다. 블로그는 독자에게 보여주는 공간이기도 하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독자는 글을 쓰는 나라는 사실. 이 메시지는 독자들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. 이 책은 블로그 글쓰기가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우리 삶의 여러 방면에서 놀라운 도구가 될 수 있음을 강조합니다. 작가는 글쓰기를 매개로 삶의 다양한 측면을 돌아보고 자신의 목소리를 찾아 나가는 과정에 대해 이야기합니다. 핵심은 블로그 글쓰기가 개인의 경험을 단순히 나열하는 것이 아닌 독자와의 소통을 통해 더 깊고 넓은 세계로 나아가는 방법이라는 점입니다. 작가가 강조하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. 블로그 글쓰기는 자기 발견과 성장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. 글을 씀으로써 우리는 생각을 정리하고 나아가 세상과 소통하며 스스로를 치유하고 발전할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이 책은 그 과정에서 우리가 어떻게 자신감과 자신만의 목소리를 찾아갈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. 이 책은 특히 자신의 생각과 경험을 글로 표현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. 물론 이미 글쓰기를 하고 계신 분들에게도 자신만의 글쓰기 방법을 한층 더 발전시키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비슷한 주제로는 나는 블로그로 매달 백만 원 번다 같은 책들이 있지만 이 책은 경제적 측면보다는 개인적 성장에 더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.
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. 이 책을 통해 여러분은 무엇을 느끼셨나요? 블로그 글쓰기를 삶의 무기로 만들고 싶다면 이 책이 좋은 시작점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나눠주세요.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마 부자였습니다. 공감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많은 책들이 궁금하시면 방문해주세요.